이번에는 선생님하고 다른 애벌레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우리 아까 전에는 색종이하고 휴지 속심을 사용했잖아요. 이번에는 짜잔! 바로 키친타올이에요. 우리 별이 엄마가 요리할 때 휴지 같은 걸로 뭐 닦거나 하는 거 본 적 있어요?
네.
네, 그게 바로 키친타올이에요. 자, 우리 별이 한번 만져볼래요?
네, 휴지 같아요.
휴지 같죠? 한번 만져보세요. 어, 어때요? 뭔가 폭신폭신하고
까치까치 조금만.
어, 조금 거칠거칠해요. 우리 여기에다가 여기 사인펜으로 색칠을 해줄 거예요.
그림을, 그림을.
자, 우리 먼저 우리 알록달록하게 색칠했는 것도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줄까요? 우리 별이랑 미소쌤이 했는 색칠한 키친타올이에요. 짜자잔.
근데 저 뒤에
네. 우와, 뒤에도 이렇게 색깔이 보여요. 그치?
선생님도 그런.
네, 그렇네요. 자, 이제 네, 색깔 나오게 하려면 요걸 뒤집어야 돼요.
그럼 우리 색깔 나오게 할까요?
어휴, 우리 별이 잘하네요. 자, 우리 빨대를 하나 골라주세요. 어, 역시 우리 별이가 좋아하는 분홍색. 자, 선생님은 노란색 빨대를 해볼 거예요.
근데 선생님,
끝까지 말면 안 되고 여기 조금 남겨놓고 풀칠을 해야 된대요. 다시 조금 펴보세요.
여기요?
네. 자, 여기에 풀을 쭉 짜줄 거예요. 목공풀을. 자, 별이 잡고 있으세요. 선생님이 풀을 요렇게 하는 걸 도와줄게요.
가만히 있는데요.
어, 그렇네요. 별이가 여기 풀을 쭉 짜보세요.
괜찮아요? 안 뜨거워요?
네, 뜨거운 풀 아니고 그냥 하얀 풀이에요. 어, 나온다. 쭉.
자, 이제 여기 있는 빨대에 들어있는 키친타올을 세워보세요, 별아. 그 다음에 힘을 줘서 꾹 하고 눌러야 돼요. 자, 그런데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 어른들께 도와주세요 하는 거예요. 으이짜, 어, 으이짜, 으이짜. 헉, 우리 별이 잘하네? 우와, 으이짜. 선생님 안 도와줘도, 오, 헉, 선생님 안 도와줘도 잘했어요. 자, 우리가 색칠한 키친타올이요, 이만큼 벌써 작아졌어요. 그러면 빨대만 쏙 빼주세요. 자, 빨대를 슝.
이건, 이거는 빼지 말아주세요.
네, 빨대를 슝 하고 뺐어요. 자, 어, 이상하다. 이게 애벌레예요? 어, 뭔가 애벌레가.
물을 줘야 해요.
헉! 물을 한번 줘볼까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우리 물을 담을 수 있는 접시를 가지고 올게요. 우리 여기 정리하고 애벌레 꿈틀꿈틀 변신해 보도록 해요.
네.
별아, 오. <laughs> 애벌레가 이렇게 커졌어.
선생님도 해보세요.
선생님도 해볼까요?
네.
우와, 오, 아까 전에 애벌레가 요만했는데요. 애벌레가 이만큼 커졌어요. 선생님도 별이처럼 물 많이 부어볼까요?
네.
자, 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
더 물 많이 부어야 해요.
우와, 다 부었어요. 자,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어?
어, 자, 애벌레가 커졌다. 우와.
해보세요.
자, 애벌레가 커졌다. 우와.
해보세요.
오, 우와, 애벌레가 꿈틀꿈틀 손 위에서 놀고 있어요.
그, 그리고 쭉 짜는 건 잊지 마세요.
네, 응. 어, 쭉 짜야 돼요? 음, 그런 방법이 있구나.
와, 얘 거품나. 얘 거품나.
우와.
씻은가? 씻었나?
그러게. 자, 그러면 우리 별아, 아까 전에 만들었던 색종이 휴지심 애벌레랑 여기 있는 키친타올 애벌레랑 같이 만나서 재미있게 놀이 한번 해볼까요?
해볼 테마.
<laughs> 자, 우리 별이도 고고 해주세요. 자, 우리 이야기 나라로 고고!
꺼가! 손 먼저 씻고 올게요.